김건희 특검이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. 명태균 공천개입 의혹 있잖아요.
네.
이거를 우리가 이미 공천개입 했다고 다 생각하고 있고 녹음을 너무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걸 진짜 조사하겠다고 처음으로 부르는 거예요.
어.
그런데 어제 이 그 소환 통보와 즈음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.
예.
정치 탄압은 나 하나로 족하다. 그리고 형사법정에서 비상계엄 진실을 밝히겠다. 무엇보다 군인과 공직자들에게 씌워진 내란 혐의가 완전히 부당한 것임을 밝히겠다.
기가 차서 말이 안 돼. 자기가 이제까지 전부 다 부하 탓으로 돌려가지고 부하들 다 잡혀 들어가고 다 수사받아가지고 진실이 다 나왔는데 이제 와서 저런 헛소리를 하시나.
그러니까. 어.
그게 그 메시지가 나온 시점이 중요한데 이게 바로 그 김건희 나오라고 특검에서 얘기한 바로 그 타임이거든요.
음.
김건희를 이제 잡아 부르니까 윤석열이가 대응하면서 나만 죽이면 되지 왜 내 와이프까지 죽이려 그러니?
아, 그런 얘기다?
예, 여기서 말하는 건 그거라고 난 생각해요. 예, 부하들 얘기가 아니라.
부하들 얘기 이게 아니고 리더로서 너무 실망스럽잖아요.
예, 너무 실망. 그게 진짜 너무 찌질하죠.
그러니까.
치사하기 짝이 없고 그 다 책임 떠넘기다가 이제 와서.
예. 예.
에.
없어 보입니다.
그래서 이제 김건희 씨가 직접 썼다 이런 이야기도 지금 있어요. <laughs> 당사자는 모르고 있을 수도 있다.
<laughs> 아, 윤, 아, 윤석열 전 대통령이 아니고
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왜냐면 본인이 직접 페이스북을 올릴 수 있는 구조는 아니니까 지금.
상황은 아니니까.
예.